할렐루야. 오늘은 대림절 여섯 번째 날입니다. 대림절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빛을 다시 내 삶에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절기이지만 우리의 형편과 마음은 해마다 다르고 같지 않습니다. 어떤 해에는 너무나 감사함으로 이 절기를 지나지만 어떤 해에는 그 어떤 것보다 무거운 심령으로 대림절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같은 절기라고 하더라도 대림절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늘 다르고 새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변화되고 있고 그 변화 속에 다시 기다리는 이 빛의 의미도 더욱더 깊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림절은 이러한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빛은 여전히 오고 있다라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때로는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하나님이 멀게도 느껴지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어두운 그때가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계시는 때임을 말씀해 줍니다. 오늘 본문 속 바울만 해도 해도 별도 방향도 보이지 않는 그 깊은 영혼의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칠흑 같은 어둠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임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27장에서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중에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이 풍랑은 순탄한 비바람이 아니라 몇 날 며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지독하게 휘몰아치는 폭풍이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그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바울에게 임한 이 현실, 그만 겪는 것이 아니죠. 선원들도 함께 갔던 군인들도 모두 똑같은 절망 속에 놓여 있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았고 소망이 보이지 않았고 오늘과 내일이 구분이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은 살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던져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온 짐을 던졌고 배에 있는 기구들을 던졌고 실낱 같은 살 희망마저도 던져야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영혼의 밤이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평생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을 것만 같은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통증을 지독히 힘듦을 견뎌야 하는 그 밤이 있습니다. 자녀의 앞길이 너무나 흐릿하여서 안개와 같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부부 사이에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가 깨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역과 사명 주심에 감사해야지만 큰 시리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 또한 바울과 같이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어떠한 빛조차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그 밤을 지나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그 깜깜한 밤에도 다른 곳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없는 것과 같은 그 밤에 주님께서는 다른 곳에 계셨던 것이 아니라 바로 바울 곁에, 바울 옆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절망의 어둠 가운데서 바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아멘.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 섰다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임재 방식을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보호하시거나 인도하실 때 하나님의 사자가 곁에 서는 것이죠. 그리고 위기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안전을 느끼게 할 때 그러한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어젯밤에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셨습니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곁에 다가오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언제입니까? 풍랑이 잔잔해져서 주님이 오심으로 평안하여서 그때 주님이 내 곁에 서셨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죠. 풍랑이 한참 일고 있는 그때, 깜깜한 그 밤에 주님께서 내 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바울아, 너 믿음 없음을 책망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책망도 하지 않으시고, 그렇다고 즉시 그 풍랑을 잔잔케도 하지 않으시고 곁에 서셔서 말씀하셨습니다. 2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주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이 말씀은 이미 주님께서 바울의 미래를 다 붙들고 계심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아, 바울아, 이 풍랑이 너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이 너를 이끌고 간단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들은 바울은 어떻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바울은 절망에 빠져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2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약속 그대로 이루어지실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바울에게 가장 큰 변화가 무엇입니까? 풍랑 가운데 나도 죽게 되었구나 하는 그 순간에 풍랑이 가라앉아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있는 그 풍랑 가운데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생겼다라는 것이 바울에게 있는 가장 큰 변화입니다. 파선의 위기 앞에서, 죽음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은 다가오셔서 갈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너와 항해하는 이 사람들을 모두 너에게 붙여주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드는 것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빛이 사라진 것만 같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빛이신 주님께서 그렇게 걸어서 바울의 현실 속에 다가오셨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저서 히든 크리스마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말 번역으로 예수 예수라는 책인데요. 이 시대가 잃어버린 이름 예수 예수라는 이 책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세상에 비치신 그분이 어둠 속으로 내려오신 것은 우리를 그분의 아름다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위해서다. 당신의 삶에 과분한 은혜로 비치는 이 빛이 없이는 스스로를 구원하기는커녕 당신 자신을 제대로 알 수조차 없다. 팀 켈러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께서 이 어둠 가운데로 내려오신 이유는 우리를 그분의 아름다운 빛 가운데로 이끄시기 위함입니다. 광풍 가운데 있는 우리를 그분의 빛 가운데로 이끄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구원할 능력도 없고 우리의 실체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능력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인생 가운데 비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알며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 알며 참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서 주님과 함께 날아갈 봐야 할 그 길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그 빛을 바라봐야 되는데 세상 속에서 너무나 자주 성공과 효율과 성취의 이야기 속에 파묻혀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자주 잘 되는 삶, 성공하는 삶에만 집중하느라 이미 내 삶 가운데 오신 주님을 놓쳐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신구약 중간기의 침묵의 400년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 침묵 끝에 약속대로 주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침묵한 것 같아도 단 한순간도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끝끝내 들어주시지 않을 것만 같은 기도 제목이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위로가 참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심으로 인간이 겪을 모든 고난을 하나님께서 먼저 겪으셨기 때문에 인간의 주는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는 그 어떠한 위로보다 깊고 실제적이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어루만져 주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어둠 속으로 내가 들어간다. 이 어둠 속에서도 이 빛을 다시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의 유라굴로 밤에도 우리 인생의 깊은 밤에도 주님은 가장 정확한 때에 오실 것입니다. 대림절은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이 기다림은 회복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다립니까? 이 기간 우리는 주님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상황을 먼저 바라보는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에 주님의 오심, 이 성탄의 의미가 다른 것에 가려져 있지는 않은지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이미 오고 계시고 또 우리 주님이 그렇게 바울과 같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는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위로하고 계시는지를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의 밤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가야 할 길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풍랑이 우리를 막을 수 없죠. 어둠이 주님의 빛을 가릴 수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폭풍도 꺾을 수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바울의 배는 결국 멜리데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어둠만이 가득했던 밤에 하나님께서 바울과 그 일행을 빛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가야 할 길을 다 가게 하셨습니다. 로마 앞에 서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약속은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어떠한 밤을 지나고 있을지라도 그 빛은 숨겨져 있는 것이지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지금도 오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 곁에 계십니다. 해도 별도 보이지 않는 깊은 절망의 밤에도 하나님의 빛은, 하나님의 아침은 여전히 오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 서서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가야 할 길이 있다. 그 음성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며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둠 끝에 서 계신 주님이 우리를 그분의 빛 가운데로 반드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빛으로 오시는 주님, 어둠 속에서도 우리 곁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풍랑 앞에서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빛을 기다리는 심령으로 이 대림절을 보내게 하시고 우리를 향해 걸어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빛을 향해 걸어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 함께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해도 별도 보이지 않는 시간 속에서도 우리 곁에 떠나지 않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상황이 아닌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 말씀을 오늘 우리 심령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공과 바쁨 속에 묻혀버린 주님의 이야기를 다시 찾게 하여 주시고 빛이 보이지 않는 그 자리 속에서도 예수님이 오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잃어버린 경외와 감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광풍 같은 현실 속에서도 우리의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자녀들에게도 너는 가야 할 길이 있다 두려워 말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우리 영세교회가 풍랑 속에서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대림절의 빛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맡겨주신 사명 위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겪는 고난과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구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둠 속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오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눈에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지만 주님은 언제나 먼저 우리를 찾아오심을 믿습니다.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들리지 않는 한숨과 보이지 않는 부담 속에 함께 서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상황보다 크신 약속을 붙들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는 손길을 의지하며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위에 순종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